이제 방에서 다 나오면 바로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진짜 뭐 그냥 며칠째지?
8일.
8일?
응.
응.
보자. 있어요? 돈?
잠깐만요.
Déjame que te.
아, 표정 잘 나야 된다.
나 이거 녹여놔야겠다.
우리 어디고 그 어느 나라에 있노? 그 동남아에서 왜 한번 짜서 파는 주스 있잖아.
태국.
역시 그냥 걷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아침. 향도 안 틀어놓고선.
나 이제야 먹어봤어. 토스트에 발라먹는 거. 그냥 버터만 발라먹는 거.
그걸 그렇게 해서 날 줘.
중간중간 파는 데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순례자들이 엄청 많아요. 이런 식으로 저렇게 다들 앉아서 쉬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뭐 먹고 사가지고 다시 또 출발하는 거예요. 여긴 이렇게 안 돼가 있고 여긴 잘 돼 있는 곳이네. 저렇게 뭐 여기서는 영상이 제대로 담기지도 않지만 엄청난 오르막을 갔다가 평지를 갔다가 오르막을 갔다가 평지를 갔다가 이게 무슨 별이 두 개야. 네 개를 줘도 모자라겠구만.
별 4개라고 생각해.
내가 좋아하는 소.
소고기가 없지 외식고 봐도.
초호박 집에 왔어요. 초호박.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이걸로 바꿨나 보다.
먹어보자.
자, 간장. 개코만 해. 개코만 간장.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어?
응.
맛있게 먹어줘.
연어가 하얄 때가 있다는 자기야. 고기를 잡았을 때 이렇게 뜨면은 살이 하얘서 그럴 때는
벌인데?
아니, 약간 색소를 쓰는 거지. 애들한테 사료에다가 약간 색소를 쓴대. 우리가 생각할 때 연어가 하얀색이면 이상하잖아.
와, 이 계단에 다 올라왔는데. 파쿠르를 합시다, 여러분.
4층이라니까 4층이야.
그지 같은 데는 바꾸고.
아.
근데 그 성은 아, 진짜 잘 되었는데.
어?
우와, 샤워실 진짜 좋아. 엄마 저기 말리는 거 있어. 따뜻하게 말리는 거.
아, 그거?
방은 두 개고 하나는 같이 붙어 있는 거고 하나는 따로 떨어져 있는 거.
우와.
이쪽 침대가 두 개여서 더 넓다.
키 여기 있다.
여긴 테라스.
오메 오메 맛있겠네.
엄마 아빠가 사온 초밥 두 탕뜨기.
아, 시원아 이게.